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인제대학교 식품생명과학부 홍보동아리 인포드입니다.
저희는 인제대학교 식품생명과학부 홍보동아리 인포드입니다.
오늘 저희가 해볼 주제는 소세지 리뷰입니다.
이 소세지는 한성기업에 다니고 계신 선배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한성기업 때 아시나요?
네, 한성기업은 그 유명한 크래미를 파는 회사인데요. 저희는 이번에 소세지를 받았기 때문에 소세지 리뷰를 해보도록 할 겁니다.
소세지를 먹어보려면 조리실에 가야겠죠? 조리실로 한번 가볼까요?
출발!
출발! 내가 젓가락을 더 가져올까?
아, 맞네. 맞네.
저희가 조리를 끝냈습니다. 한번 먹어볼까요?
네, 뭐부터 먹어볼래요?
저는 요거 먼저 먹어볼게요. 이거는 미니 윈너라는 제품입니다. 이거는 그냥 기본적인 소세지 맛이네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다음 뭐 먹으실래요?
다음은 그럼 제일 앞에 있는 요거 비바크 부어스트라는 소세지예요. 한번 먹어볼게요. 좀 다른 것 같긴 하다.
여기 안에서는 약간 후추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저만 그렇게 느끼나요?
뭔가 다른 것 같긴 해요. <laughs> 후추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저는 다시 이거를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는 도이치 부어스트라는 겁니다. 이거는 앞서 먹었던 미니 윈너라는 제품하고 맛이 조금 비슷한데 조금 이게 간이 더 약한 것 같네요.
맞아요. 자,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는데요. 마지막 거는 안 찍어. 스파이시 킬바사라는 제품입니다.
먹어볼게요.
확실히 이름과 같이 조금 매콤한 것 같네요. 효매워. <laughs> 맵다. 아, 저희 이거 네 가지 소시지 먹어봤는데 혹시 뭐가 제일 마음에 드셨어요?
네, 저는 매콤한 거 좋아해가지고 이거 스파이시 킬바사가 제일 좋았는데 그렇게 많이는 안 매워서 매운 거 못 먹는 사람들도 충분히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약간 매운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이거 미니 윈너라는 제품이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피디님도 혹시 되게 먹고 싶어하는 눈치인데 혹시 드셔보실래요?
네.
그 많던 소시지는 다 어디 갔죠?
저희는 아닌데.
먹다 보니 맛있어서.
자, 오늘은 한성기업 소세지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가까운 마트에 가시면 한성기업 소시지를 만나볼 수 있으니 한번 집에서 드셔보세요.
저희는 선배님들의 많은 연락을 기다립니다.
기다립니다.
그러면 안녕!
안녕!
TV.
아, 나는 매운맛이 제일 맛있어.
나도. 스파이시 킬사바? 킬바사?
킬바사, 킬바사.
킬바삭.
킬바사?
아, 근데 거기서.
소세지 맛이 다 거기서 거기.
식생TV.